없어 동서. 어.
야, 지금 찍고 있는 거야?
그러면은 성대가 한 번
찍고 있는 거.
어, 준수 형 잘생겼다.
어?
어, 어, 오케이. 충원이 형.
은수형.
살짝 살짝 위험해.
아, 그냥, 예, 그냥, 예. 그, 은수 형이 흘려가지고, 은수 형이
어, 지는, 어, 이거 먹겠는 줄 알았네, 벌써.
상태 살짝 밀리는데.
흘려주셔가지고, 충원이 형이 거둔 거야.
어, 왜, 왜 스로인이 왜 이렇게
아, 안 찍을래.
어, 어, 잠깐만, 시작부터?
약하지?
어, 아니, 어?
어, 시작부터 좀 그런데?
이거 맞아?
야, 근데, 야, 야, 근데 저기 유니폼 이름이 뭐지?
야, 일 학년 나갔냐?
에이씨 밀란 유니폼도 모르냐?
밀란이야?
응.
막 계속.
어, 가네?
원래 유니폼이
야, 우리가 우리가 더 발리는 거 같지, 어찌?
준수형이 간단하게 다섯 번 하네.
쓰리백인지 저기 우리도 쓰리백인가?
우리 파이브.
파이브백.
마이크
쓰리인데? 지금 보니까
뭐야?
아, 지금 지금 충근이 형하고 윤호 형 올라간 거야.
올라온 거야.
준수형 원래
<laughs> 왜 저렇게, 왜 저렇게 길어?
골키퍼 잘 못하네.
나이스.
이기자.
어, 핸드볼 핸드볼 핸드볼.
왜 치열하지?
어, 오늘
아, 시원하면, 시원하면 안 되는데 이거.
어, 오늘은 태국이 형 안 오시나?
치열하지?
어, 안 하신다 그랬어.
피파처럼 해야 되는데 이거.
에이아이랑 싸우는 거지.
어어어 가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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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씨, 미쳤다! 누구야? 충원, 그 준서 형이야?
아,
아, 미쳤다! 와!
야, 한 일 분, 일 분, 삼 분 됐냐, 이거?
시끄러워 우진아. 너 이대로 유튜브 올라가는 거잖아. 네 목소리 그대로.
아, 이기자, 이기자. 이겨보자.
짬뽕 잠금 해제? 형, 쟁반 짜장도 짬뽕 잠금 해제, 쟁, 쟁반 짜장도 먹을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쟁반 짜장이랑 짬뽕 가격 똑같아요.
다른 차원이야.
어? 바로 미스?
약간 쟁반 짜장 먹으면 얄밉긴 해.
그 살짝 그 짬뽕 그 초월 버전이 쟁반짜장이야.
아, 넘어졌어야 되는데 은석이 형.
아, 근데 몰랐으니까 처음에 쟁반 짜장. 그럴 수 있지.
근데 상식적으로 생각해보면 안 시켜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너무 몰려다녔지.
근데 예, 먹지 말란 얘기 안 했잖아, 쟁반 짜장.
안 시켜야 되는 거 아니야, 상식적으로 보면.
에치 에치.
짜장 시키라 해서 짜장 시켰는데?
아니, 비싸잖아, 그거는.
아니, 짬뽕이랑 가격이.
야, 곱빼기랑 가격 똑같아. 곱빼기도 구천 원이야.
어, 잘!
아니야, 근데 현금으로 하면 오천 원이야. 아, 곱빼기 말고 그냥 짜장.
아, 까베!
살짝만 왼쪽으로 가.
아니야 아니야. 왼쪽이 문제가 아니고 조금 뛰었어야 됐어.
그럼 크로스 올렸으면 넣었을 것 같은데 준수 형이.
근데 상대팀 골키퍼 왜 이렇게 많이 넣어? 어, 나이스, 나이스, 수비.
웃는 걸 좋아하나 보지.
어, 가능?
옵사 아니야?
근데 근데
아니,
업사, 스런
경서가
스로 스로이
옵사 없구나.
우와!
아!
야, 야 근데 경서가 그 코치 코치님 좋은 거 쓰는 좋은 사람 쓰는 거 맞아?
어, 맞아. 그 선수가 기록이잖아.
얼마지 근데?
야, 여기 다, 다 있다.
아 저 코치님이 얼마지?
여기 다 나와 있다.
몸값.
놓으면 된다, 다.
어.
감독 근데 감독님이 몸값이 얼마지?
겁나 겁나 비싸다는데. 준수 형 붙어 붙어.
몇 억 하나? 까지는 아니겠지?
아.
아, 까베!
아.
아 충원이 형이 걷었으면 좋을 텐데.
어쩌? 수면 아니고.
야, 딱, 야, 딱 피지컬이 나오네 감독님.
근데 경서 누가 잘하더라?
하지 않.
없어.
너무 너무 갔어, 너무 갔어. 살짝 급한데?
은성이 형.
뭐야?
오일이 많이 좋아.
아, 스런 파울.
아, 잠시만.
어, 먹히면은 안 되는. 중원이 형이 차나?
아니, 은수 형 왜 저걸 들고 있어 계속?
어디?
이거 일 승 오냐? 일 승 일
개성이 형이 막아주면
신영이 형 안 뛰었잖아. 나갔어?
개성이 형 중간에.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근데 태연아, 너가 좀 찍어주면 안 되냐?
왜 사십사 번이야?
나, 나 좀 보고 싶어서 그래.
원래 십사 번 하려 했는데 뺐.
그럼 그 화면으로 보이잖아.
아, 제대로 안 보여.
아, 그럼 네 명이서 가위가위보, 아니 세 명이서 가위가위보 진 사람 찍기 어때?
뭔데?
에, 아, 한번, 야, 좀 오 분만 찍어줘. 나 팔이 아파.
아니야 아니야 진성이 형이 우진이가 찍으래. 주장 형이.
내가? 왜 주행해?
아, 됐어. 내가 그냥 찍을게 잠깐.
이상하게 석쌤한테 한번 맞아보는 거.
아니 진성이 형이 하라.
오.
나이스!
이것도
전반에 한 다섯 개는 넣어야 돼.
아, 아깝다. 아, 제대로 해, 제대로 해.
딱 구 분까지 찍어준다.
십이 분.
싫어.
아니, 제대로 찍으라고.
운동장 존나 커 보이지? 우리랑 우리끼리 할 때는 와, 이 새끼들 개족밥이네 하면서 운동장 개좁아 보이잖아.
상위팀으로 보니까 시야가 안 보인다.
그리고
옵사죠?
오, 제발. 아.
제대로 찍으라.
찍고 있어 제대로.
딴 데 보지 말고.
살짝 격한데?
좀 이상하잖아.
원래 원래 못하는 팀이 몸싸움 잘해.
어,
딱 구 분까지 찍어준다.
십이 분.
싫어.
아니, 제대로 찍으라고.
운동장 존나 커 보이지? 우리랑 우리끼리 할 때는 와, 이 새끼들 개족밥이네 하면서 운동장 개좁아 보이잖아.
상위팀으로 보니까 시야가 안 보인다.
그리고 오, 제발.
옵사죠?
아.
제대로 찍으라.
찍고 있어 제대로.
딴 데 보지 말고.
살짝 격한데?
좀 이상하잖아.
원래 원래 못하는 팀이 몸싸움 잘해.
어,
딱
왜 잘해?
아 못하네. 어? 아, 혜성이 형 오늘 컨디션 안 좋다 진짜. 오늘 진짜 안 좋다.
누구?
다리 아프다고.
홍, 진성이 형?
못 쳐. 쟤 뭐라고.
혜성이 형 원래
오늘 다리 아프다.
진성이 형?
아니 혜성이 형.
아, 혜성이 형. 아, 보고 있어.
야 이거 봐. 야 우진아 네가 찍어. 얘 내가 찍어.
나 육 초 남았어. 오! 아.
와! 나이스! 나이스! 형 해트릭 가자!
아니, 경서가 못한다.
너보단 잘해.
아니, 저기 형들에 비해서.
경서 너보단 잘한다고.
아니, 저기 형들에 비해서.
경서 말 아니, 감독님한테 말씀드려.
<laughs> 뭐라고, 경서 좀 못한다고?
어.
아니, 근데 우리 우리 중원보다 못한.
나이스! 아, 빗 맞았다.
뭐야, 잘했어, 잘했어.
나이스.
내가 볼 때 골키퍼 일 학년인가?
몰라.
일 학년이야. 그럴 수도 있지.
어, 어, 저, 저, 아.
어, 잡았다. 진성이 형.
누구야? 은성이 형이야, 은성이.
아, 그냥 그대로 하지.
근데 핸드볼 파울이니까. 선수 전발에 주권 없어서 지금.
여기, 여기 뒤에.
전반에 적어도 내 골은 넣어야 돼.
하프인데.
축구 못하는 팀 기합은 존나 세는데.
아, 이십이 번.
십일 번이랑 칠 번 공격인데 공을 못 잡아.
까비!
어디서 누가? 내 새끼. 어, 진수. 드, 드리블, 아.
알레노, 알레노 마냥 화이팅!
하나 두 개 절대 만들어.
화이팅 화이팅!
등원 화이팅 하자. 등원 화이팅.
뭐야?
근데 뛰려면 어차피.
아 지금 몇 대 몇이 이 대 영 맞지?
이 대 영, 이 대 영.
어, 야, 너무 안 돼.
들어가 빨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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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약간 향수도 살짝 뿌리고.
이거 알, 알 까졌는데? 알 까졌는데? 아 까비!
어, 하린이가 우리 최고의 최고 에이스잖아. 최고의 전략이 하린이야.
없사구나.
안 불면은
아, 잘했는데 아깝다.
아, 준수형도 아웃인 줄 알고 지금.
쌤, 쌤 몽당하셨어.
준수형 아까 이 대 일로 했는데 그냥 밀렸잖아.
나이스!
나이스 오예성 형.
아, 어, 다행이다, 쏘리.
없사구나.
지금 파울 걸린다, 남재. 파울.
아까 전, 아까 전에 동표 형이 그거 조끼 입어도 등번호 안 말해준다 했잖아. 거짓말. 그 바지에 약간 보이는데. 근데 약간
야, 저기 저기.
남자야 남자.
김민규.
남자들은 약간 왜 봐? 바지 보는 거야. 어, 어, 충원이 형 전담 마크 한다.
아깝다.
아, 야, 근데 마포 졸라 크다. 야, 배드민턴장 아니야, 저거 뭐? 아니, 테니스 아니야.
테니스장이야. 테니스장이야, 맞아. 정신아.
테니스장이라고?
어.
저기, 저기는.
테니스장, 저거는 몰라.
저 골프장이야? 골프는 아니겠지.
몰라. 아주 아깝다. 한 팔 분 안에 두 골 넣어야 돼, 적어도. 그래야지 팔 대 영 할 수 있어. 저, 저, 어, 좋지?
아. 자, 농구장, 물음표, 테니스장, 장.
풋살장.
와, 이게 먹히, 아, 이게 안 먹히네.
아 진짜 아, 완전 깝이야. 아 넣었어야 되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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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진짜 무궁자네. 저기 뭐 하는데요?
원래 풀, 저 공사하고 있어. 공사하고 있어 지금.
아 공사하는 데였구나.
잠겨 있잖아.
아 넣었으면 좋겠다. 충원이 형한테 주면 넣는 넣을 텐데.
뭐 왜 저기서 졌다고, 왜 저기서 졌다가 졌다가 차?
저기서 헛발질 너무 많은데.
나이스 서유리 형.
심심하겠다, 상현이 형.
서유리 형 심심하겠다.
서열이 형 심심하겠다. 어.
어우 진짜 아파.
야, 왜 거, 왜 그걸 잡냐?
졸라 아파 얘. 여기 했는데 저기만. 근데 졸라 아파. 아.
아, 아깝다. 저, 저기 골이었으면 되게 좋았을 텐데. 오 분 남았네. 오 분 남았어, 오 분 남았어.
전반이?
응. 적어도 오 분 남았어. 사 분 남았다, 이제.
못했는데? 두 골은 더 해야지 돼.
나 이미 저, 나는 이미 지금, 지금 찍고 있잖아, 사진. 코너 아니야, 저거 코너인데?
아니 너가 너가 더 잘 차.
아니 네가 준호인 척해.
화이팅!
주원이 형이 한 골만 넣어줘.
왜 충원이야, 하필?
몰라, 그냥 물 마시고 오면 잘하고.
아, 헤딩 그냥 딱 한 번 하지.
수비 두 명인데 맞아?
나이스! 아, 이게 안 들어가네.
아, 크로스바 챌.
와, 왜 맨날 크로스바 맞아? 아, 크로스바 진짜.
주원은 크로스바 챌린지를 하는 게
야, 저는 크로스바, 크로스바 챌린지가 너무 많아.
크로스바 챌린지 저거 골대 맞을 때마다 효과음 넣어야 돼.
일 등이야, 지금. 우리 일 등이야. 띵.
아, 이제 노래 하나 넣어.
나이스!
오, 어?
응?
바본가?
아이, 수지.
뭐 원래 저런 원래 아웃인가?
저 원래 저기, 저기로 가야 되는데, 저, 저, 스로인한 쪽으로 보냈어야 되는데, 그렇게 안 했어.
근데 안 찼어도 경 우리 건가?
응.
그래? 그러면 빨리 하려고 그런 걸 수도 있겠다.
와.
아, 저 자살골.
와, 이게 먹히네. 이게 안 먹히네.
저 자살골.
아니, 안 먹혔어. 어우, 그 대박이야.
어, 이게 안 먹혀?
몇 분 남았냐?
이 분, 일 분 남았어.
크로스 한 번만.
어, 안 먹혔어.
진짜 개 아깝다.
아, 진짜 왜 계속 안 먹히지? 안 들어가지?
패스 한, 패스했었으면 넣을 수도 있어.
아니, 아니야. 저기는 저렇게 저거 차는 게 맞아.
차는 게 맞긴 한데 준수형한테 줬으면 넣을 수 있어.
아, 차는 게 맞다고.
아, 안다고.
나갈 수도 있다고.
경서중 화이팅! 하지마.
경서는 아니고 마포중인데. 얘 뭐 경서도 아니고 등원도 아니고 얘는 그냥 중간인데.
아.
왜 오늘따라 골키가 잘하지?
그니까.
이게 바로 감독님의 효과? 돈값인가?